Hi 미피. 자, 우리 믿차 피플 여러분들한테 이번에는 쉐보레 차량 제가 세대 연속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우리 쉐보레 풀 체인지 되기 전 모델과 풀 체인지가 된 후의 모델 두 개를 제가 연속해서 보여드릴 겁니다. 자, 그 중에서 먼저 소개해드릴 차량 풀 체인지가 되기 전 모델이죠. 2016년도 4월에 등록이 됐었고요. 주행거리는 7만 킬로미터가 되는 차량, 우리 말리부 LTZ에서 디럭스 차량인데요. 이제 그 중에서 가장 트림이 높았던 블랙 휠 옵션으로 들어갔던 차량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차량 우리 용도 변경 이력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차량 우리 성능 점검부 상에서 그 뒤쪽 리어 패널 프레임 쪽에 이제 사고 이력이 있었던 교환이 들어갔었던 차량입니다. 사실 뭐 외관이나 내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우리 휠 내짝 보니까 다 상태가 좋거든요. 우리 휠도 여러분들 꼼꼼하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은 우리 이제 18인치 휠이 들어갔고요. 브리지스톤 타이어랑 함께 우리 타이어 tread도 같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직 많이 남아있죠?
네, 많이 남아있어요.
자, 지금 보시는 차량 이제 안쪽에 들어가시면 뭐 기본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쪽 열어서 확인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말리부도 되게 깊지 않나요, 트렁크가?
네, 깊어요.
오야. 이제 옆면 돌아가면서 여러분들한테 꼼꼼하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기 정말 아주 미세하게 터치인지 뭔가 살짝 있네요. 살짝 긁힌 건가? 정말 미세하다. <laughs> 그리고 이제 이런 도어 쪽에도 살짝 터치가 들어가 있었고요. 그럼 이제 뒷좌석 공개해 드릴게요. 자, 안쪽에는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 블랙 원톤으로 이제 들어가 있고요. 또 이제 이 차량 제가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열선 같은 경우에는 도어 트림 쪽에 들어가 있고요. 뭐 2열에 그냥 단순히 에어 벤트 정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컵 홀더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안쪽에 조명들은 다 나오고 있고요. 천장도 깨끗하네요. 어우, 뒷좌석 진짜 가죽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안쪽에 탑승을 할 건데, 얘가 가장 높은 트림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ambient lighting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말리부에 ambient가 있을 거라고 생각 못 했는데 약간 이렇게 시동 걸었을 때 나오는 이런 것도 되게 예쁘고. 자, 시동 후방 카메라, ambient 한번 보여주시고요. 자, 시동 한번, 아니, 후방 카메라 한번 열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이렇게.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이라든지 이런 거 쉐보레 정품 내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얘가 보니까 옆에 인피니티 사운드 시스템이라고 해서 이제 그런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요. 자, 우리 오토 한번 켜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게, 가장 세게 해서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양쪽에는 이제 열선 버튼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얘가 가장 높은 옵션이거든요. 가장 높은 옵션이라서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차량 차선 이탈 방지 옵션 들어가 있죠. 이제 요런 거랑 기타 요런 데 보시면은 어디 갔더랑? 앞쪽에 보시면 이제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도 HID라서 제가 지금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HID 헤드램프 같이 보고 계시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이제 LTZ 디럭스 팩 블랙 휠에만 들어가는 추가 기본 들어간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에 요거 버튼 찍으셨죠? 차량 이탈 방지.
예.
네. 그리고 얘가 옆에 보시면 이렇게 BSD 같은 것도 들어가 있거든요. 우리. 기본적인 안전사양 같은 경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이 차량이 1,000만 원대인데 전자 파킹도 또 다 들어가 있고 안에 실내 컨디션도 괜찮거든요. 네, 천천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만 조금 버튼 까임이 있어요. 요거는 여러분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안쪽에 열어서 수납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납 공간이 별로 크지 않네요. 자, 그럼 나가서 이 차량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차량 우리 말리부 풀 체인지가 되기 전 모델이거든요. 이게 2016년도 4월인데 이건 진짜 들려드리고 싶다. 제가 지금 마이크 가까이 대고 있잖아요. 엔진이 진짜 너무 조용해요. 정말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하이브리드 차량 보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정말 엔진 소음도 없는 차량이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2.0 가솔린에서 디럭스 팩 가장 높은 트림이었습니다. 자, 그 차량 1,080만 원에 나왔고요. 1,000만 원대에 뭐 차선 이탈 방지라든지 BSD라든지 뭐 엔진 소음도 없었던 차량 찾고 계시다면 이 차량 어떨까요? 저는 지금까지 믿차 모델 예지였고요. 다음엔 풀 체인지가 된 말리부 2대 연속해서 보여드릴게요.